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 우선 이캐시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최근에 0.07원 부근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0.05원 부근까지 내려왔죠. 이전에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다시 한번 방향성을 잡는 중요 구간이고, 주봉상 흐름으로 보셨을 때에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만 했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바닥을 형성을 하는지 0.05원을 유지를 하면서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0.05원 부근이 중요 구간이죠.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이전처럼 0.04원, 0.03원까지도 하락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로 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캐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0.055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0.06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0.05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이캐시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